그렇죠. 조금 더, 조금 더. 자, 저희 갈게요.
네, 예, 수고하셨어요.
네.
벌써 내려가셨네, 한 분은. <laughs> 동작이 뭐 이렇게 하면 뭐 하루에 막 엄청 많이 댕겼네.
빨라요.
<laughs> 예, 들어가세요.
수고하셨어요. 네, 네.
예, 수고하셨어요. 드디어 당신이 뜨뜻하게 잘 수 있는 거 프리미엄 흙침대가 돌았습니다.
이제 이게 설치하고, 예, 처음에는 마른으로 닦아야 된대요.
마른이로 닦으라며. 마른 걸.
예.
마른 걸로. 아, 보기만 해도 뜨뜻해 보인다. 황토 찜질방 같은. 저게 눌리면 저 뚜껑 닫아요. 저게 눌리면은 저기 사람이 눌리면 그 스위치가 꺼질까봐 뚜껑이 돼 있구만.
그럼 이거 아니지.
아유, 깔끔하다. 이게 오히려, 예, 먼지가 없어 보이고 깔끔하네.
아, 굉장히 심플하죠. 왜 당신도 이걸로 살 걸 그랬다.
응?
그때 비싸게 매트리스 뭐 하지 말게. 그죠?
아이, 그건 나중에 또 저쪽 방은 내가 또 서면 되는 거지. 당신이나 뜨뜻하게 지지고 주무시오.
원래 나 뜨뜻한 거 좋아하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저기 뭐야, 여름에 또 장마질 때도 이런 거 좋다고 뜨뜻하게 지지고 자머니. 아이고, 좋네. 세상은 돈만 있으면 편한 세상이야. 대한민국이 제일 살기가 좋대잖아. 아이고, 뭐 좀 깔아놔 이제.
네.
미지근해지나? <laughs> 모르지. 아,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제 써보고 편리성이 있으면은 또 다음에 그 사용기 영상에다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기본으로 된 게 30도라고 했으니까 지금 몇 도야? 지금 올린 게, 24도? 24도가 지금 되네.
30도로.
아, 기본 세팅은 30도로 됐대요. 이제 이게 처음엔 그렇게 되겠지. 아유, 깔끔해 보이네.
아유, 좋네.
아이고, 누워보셔.
아이고, 좋네.
어휴, 어휴, 우리 마누라 살판 났네.
<laughs> 아유, 뜨뜻하니 좋.
뜨뜻해 벌써?
미지근하잖아.
오, 그래요? 어이구, 살판 났네.
아이고, 아이고, 뜨뜻하게 자겠네.
<laughs> 어이구, 좋네.
아니, 온수 매트를 물론 썼는데 온수 매트보다도 이렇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침대.
응, 응. 그럼, 그럼.
왜냐면 지금 매트리스가 그게 오래됐잖아요.
응, 그래.
그때 당시도 그냥 비싼 거 산다고 샀는데 그게 오래되니까 그게 좀 부서지고 또 갈아야 돼.
그거 되게 비싼 거요. 그게 뭐지? 부서져. 응, 응.
라텍스 그 전에 안 쓸 때 우리가 딴 사람들 안 쓸 때 우리 썼거든요.
아, 라텍스 참. 아, 우리 그때는 그 두꺼운 거예요. 라텍스도 비싼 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 아이고, 근데 지금은 이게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
아유, 늙으면 지지고 뜨뜻하고.
예.
아니, 돌은 또 무릎팍 다칠 것 같더라고.
너무 그런 것 같아.
응, 그런 거, 돌은 싫어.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너무 좋으네?
응, 돌은 싫어.
아이고.
아유, 좀 쓰다가 또, 안, 더 좋은 거 나오면 바꾸면 되는 거지, 까짓 거.
아이고, 그렇게 자꾸 바꾸면 안 돼.
아유, 까짓 거.
아유, 자꾸 바꾸면 안 돼.
사람이 중요하지. 돈은, 뭐. <laughs>
<laughs> 아유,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좋아, 좋아. 딱 좋아.
응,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laughs> 딱 좋아.
이불을 이렇게 그냥 침대는 그냥 안 깔고 다른 거.
네, 네.
그냥 이 침대 위에다 이불을 이렇게 깔으면 되겠더라고요. 이 벽에 이렇게 하고, 응.
음, 음, 닥스 거야?
예.
거기에도 닥스네?
세트로.
음,
아, 이거 저기 내 거는 조금 붉은색으로 했는데 그거는 딸내미 줬어요.
음, 음.
이거 아들 거 했는데 아들이 안 가져간다고 그래갖고 내가 그냥 덮는 거야. <laughs> 아, 이거 좋은 거 해줬는데 아들이 안 덮는다잖아.
<laughs> 그래? 아, 아,
이 속에는 거위털이 들어있는 거예요.
거위털.
예.
아, 그럼 고급스럽고 좋네.
예.
아유, 그 인생 뭐 있어. 이렇게 재밌게 살다 가는 거지 뭐.
그전에는 우리가 라텍스만 썼잖아요.
응,
그래갖고 옛날부터 라텍스 초창기 나올 때부터 그게 써가지고 라텍스가 제일 좋은 줄 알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이번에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갈았잖아요.
응, <laughs> 응,
근데 이제 이 황토에다 숯 해가지고,
응. 이게 황토 침대라고만 나왔네?
예, 황토하고 숯하고 이제 같이 해가지고 이게 침대를 만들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나도 이게 좋을까 하고 생각하고 내가 이거를 시켜봤더니 이 나무 이런 것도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음, 음, 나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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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리고 일단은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 먼지가 안 나고. 먼지가 안 나갖고 그 라텍스 쓸 때는 조금만 아주 잘못 관리하면 먼지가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항상 관리를 잘 한다고 해도 먼지가 항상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그냥 이불 내놓고서는 다 그냥 청소기를 싹 돌리고 여기다 돌리고 그냥 딱 닦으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깨끗한 거예요. 먼지가 없어.
그래요.
네, 먼지가 없고 저녁에 잘 때도 너무 따끈따끈하고 좋아요.
음, 음,
그냥 이 라텍스에다가 우리 저기 온수매트 깔았잖아요.
음,
그 온수매트 깔은 것보다도 이게 그냥 해서 그냥 자는 게 너무 좋더라고.
온수매트.
어깨 아픈 게 이런 게 덜 아프고.
어,
그리고 이렇게 딱 몸이 다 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딱 드는 거야.
음, 음,
쭉. 그래갖고 여기 이제 저녁에 잘 때 이게 양쪽으로 있잖아요.
음,
반씩 나눠갖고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어, 반씩.
그래서 그냥 요즘은
음, 어떻게, 잠깐만.
세게 세게 틀을 거 없어. 전원 그냥 키면은 그냥 이게 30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전원 키우면. 지가 알아서 30도.
예, 예, 예. 예, 30도에 맞춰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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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30도까지 올라가니까 그냥 뜨더니 뜨끈뜨끈하니 좋더라고, 이게.
음,
예, 날이 더운데도, 예, 예, 이게 올라가요.
음. 아, 올라가네. 척척척척.
조금 이제 시간이 되면은.
음, 음,
이렇게 올라가서 내가 혼자 쓸 때는 이거 반만 쓰면 되고, 당신하고 같이 잘 때는 요거 이제 양쪽 다 틀면 되잖아요.
음, 음. 예약 기능도 있고, 고정시키는 안전 기능도 있네.
예, 예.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올림 내림 있고, 간단하네, 뭐.
간단해요.
음.
간단하고 이게 쓰기가 아주 좋더라고. 근데,
이거 실밥 하나 나왔네.
아, 요거는, 아니.
아니다. 실밥.
예.
근데 이제 이런 나무 같은 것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나무 같은 것도 좋아.
음, 음, 음. 그게 사람이 이게 원목으로 해서 하는 게 좀 훨씬 좋은 것 같아.
보니까. 예. 예.
음,
그래서 이런 게 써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몰라, 내가 지금 이제 한 열흘 이상 됐나, 이게?
그지, 이게, 그렇지. 열흘 정도 됐지?
열흘 정도 됐는데 이거 사용을 해보니까 그냥 깨끗하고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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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몸도 그냥 내가 그냥 잘 시간 맞춰갖고 그냥 이거 딱 틀어놓으면은 그냥 뜨끈뜨끈뜨끈 금방 뜨끈뜨끈해지니까.
음, 음. 내가 이제 당신만 혼자 먼저 사줘본 거예요.
<laughs> 근데 뭐 그거 쓰게 되면 사용되는 거지.
아니, 근데, 아니, 우리 이제 내가 작업을 맨날 그 늦게까지 밤에 이제 영상 작업을 하다가 보니까 이게 내가 두석거리면 당신 잠 못 잘까봐 이거 한 거잖아요.
안 붙자지 내가 신경이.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고 당신 괜찮은 거 보면은 나도 이제 그 싱글로 살라고.
이거 그래도 돼.
어, 그래서 짚고,
너무 싱글은 너무 적으니까 그 싱글보다 바로 위에 그게 뭐야?
그걸, 그걸로.
그 치수를 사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옛날에 침대는 좀 청소기가 아주 나빴는데 <laughs> 여기도 다 보면 여기 보면은 이 밑에가 청소기, 로봇 청소기가 다 들어가서 청소할 수 있어서 좋구만.
네네.
예?
예.
이게 침대 밑에가 이렇게 정리, 이렇게 청소기가 막 들어가니까.
깔끔하게.
예?
그러니까 일단은 먼지는 다 없앨 수 있어.
어.
깨끗하게 쓸 수 있어.
아니, 근데 먼저 번에 쓰던 침대 여러 쪽에 이게 버리려고 보니까, 아우, 먼지가 그걸 다 안고 살았으니 어떻게?
그게 왜냐면 매일 그걸 해도 그게 먼지가 그 위에 쌓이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 매일 청소를 해도 그게 그렇더라고. 먼지가 있더라고. 아유, 어차피 나는 이거 이제 만족해요.
그렇지.
좋아.
아니, 그, 나도 저기 처음에 갖고 오던 날 조금 내가 잡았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거야. 보니까 은근하게 뜨겁고, 이불 덮어놓으니까.
요즘은 은근하게 뜨거워야 돼.
아, 이게 여름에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장마철에도 불을 넣어야 돼.
예.
불을 넣어야 하고 뜨뜻해야 되는데, 아니, 보니까 딱인 거야, 이게. 어? 뭐, 내가 혼자 자면 한쪽만 써도 되겠네.
그리고 이게, 그렇죠. 반 됐으니까 이게 다리, 이 허리고 몸이 쭉 펴지는 것 같은 느낌.
전기온도. 어. 아, 내가 들어놓으니까 허리가 왜 저기, 우리 허리 아플 때 병원에 입원했을 때 쿠션 주지 않고 왜 송판대기 같은 판때기로 자라고 하잖아요.
예.
그거 마냥 허리가 교정되는 것 같아.
아니, 그 이제 뭐 돌침대 막 그런 거보다도 이게 더 좋으네요.
응. 아이, 좋지.
예.
돌침대 나, 저기, 그, 누구네, 우리 친구네 누구네라고 얘기는 못 하겠는데, 거기 가봤는데, 아이고, 어떻게 잘못하다가 보면 무릎팍도 아프지 않다?
돌침대 너무 딱딱해갖고 이게.
무릎팍도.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할 때.
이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이거 이제 우리가 물건 사고,
그래서 내가 <laughs> 어저께 애들이 어버이날이라고 다 말짱 왔잖아. 와서 이제 어제 와서 이제 같이 어린이날인데 어버이날이라고 온 거요.
어린이날이야, 어제가. 그래요?
그럼 아이고 저렇게 아이 또 오나?
<laughs> 그렇지.
근데 아들은 또 올게요. 꼭 미리 와서 밥 먹고도 또 그날 꼭 오니까 생일이든 뭐든 그 날짜에 꼭 와서 들여다보고 가니까.
그렇게 이게 좋다.
아들은 내 저기 어버이날 또 올 거예요. 다 와서 모여갖고 밥 먹으면서 내가 그 얘기했다. 야, 너들도 그냥 라텍스 그거 다 없이고 그냥 이거로 해라.
맞아.
이거 하나씩 다 사줘야 되겠어. 애들.
나도, 아, 그래, 이거 하나씩 사주고, 우리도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이걸.
응. 그랬더니 <laughs> 저기 딸내미가 그러잖아.
아, 뭐.
엄마 그 라텍스 가른 지 얼마 안 됐어 그 위에.
<laughs>
<laughs> 그래서 아이 그래도 이거 써보니까 너무 좋아.
그래.
나중에는 너들 이거 하나씩 이거 해줘야 되겠어.
그 우리 저 달력 만드는 거 좀 여기다 해놔봐요. 한번 찍어.
달력 만드는 거 달력으로.
아유, 우리 달력 이거 우리 대자가 만들어줬는데 달력 너무 잘 나왔죠. 한 장 한 장씩 남겨봐.
한 장 한 장씩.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게 5월이에요.
5월, 6월,
6월, 7월,
7월,
8월,
8월,
9월.
9월, 아우, 코스모스 폈을 때,
봐봐, 봐봐, 왜 넘어져? 10월, 11월,
10월, 11월, 12월, 아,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구나.
12월.
아니, 이걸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다고 그러는 거 있지. 아, 우리 대자한테 고마워. 아, 진짜 이렇게 만들어줘가지고.
이거는 1월이에요.
프로방스.
1월, 1월.
프로방스에서 찍은 거잖아요. 네.
1월에 이거 찍은 거잖아요.
아, 맞아요.
2월,
2월,
3월,
3월.
4월은 이거 아까 찍었잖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찍었나?
아, 뭐, 가봐.
5월에 찍었지.
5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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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저기다.
5월에 찍었지.
갯골공원에서 찍은 거다.
아, 그랬나?
이 갯골공원이잖아요, 거기. 그 저기, 뭐야, 벚꽃나무 숲에서 찍은 거잖아. 자, 오늘 그 영상 마무리 합시다. 이 먼저 번에 거, 우리 이거 처음에 들여왔을 때, 그 기사들이 설치할 때 그 장면하고 이어서 우리가 한 열흘 이상 써보고, 이게 지금 사용해보고, 그래서 또 이제 이 영상 그 뒤편에다가 이걸 붙인 거야지, 사용기를.
사용해보니까. 사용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요걸 영상을 작업을 해서 내가 만들어 볼게요. 자, 인사합시다.
그래요.
이제 마지막 인사합시다.
<laughs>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손 흔들고 빠이빠이.